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지금은 전례 없는 위기 상황입니다. 다행히 우리 시는 확진자가 한 명도 없는 청정지역을 사수하고 있지만은 코로나19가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또 지금 소상공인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 이런 위기 상황이 더 길어진다면 사회 경제적 피해는 더욱 심각해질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하루빨리 코로나19의 확산세를 꺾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의 실천만이 최선의 방법이며 평온한 일상을 되찾기 위해 시민 모두의 동참이 절실합니다. 특히 개학을 일주일 앞둔 이번 주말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번 주말부터 아이들 개학이 예정된 4월 6일 전까지 모임은 최대한 자제해 주시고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되도록 집에 머물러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익산시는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코로나 유입 차단과 시민의 고통을 덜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